4월 12일 수요일 가정예배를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내 삶에 들어온 주님의 말씀이라는 찬양을 함께 부르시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삶에 들어온, 내 삶에 들어온 주님의 말씀이 내게 빛이 되시니 내 삶의 어두움 절망 가운데 소망 보게 하시. 다시 한번 내 삶에 들어온, 내 삶에 들어온 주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시니 내 삶의 막막한 문제 가운데 주 뜻 보게 하시네. 말씀이 내게 역사하기를, 말씀이 내게 살아있기를, 하나님 말씀을 듣겠나이다. 주님의 음성을 듣겠, 말씀이 내게 역사하기를, 말씀이 내게 역사하기를, 내게 살아있기를, 하나님 말씀을 듣겠나이다. 주님의 음성을 듣겠, 주님의 말씀을 듣겠나이다. 주님의 말씀을 듣겠, 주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살겠나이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12장 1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기브롯 핫다와와 사건 이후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도착한 곳은 하세롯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또다시 문제가 생기죠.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아내로 맞이한 것을 두고 비난을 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공동체의 지도자로 세워져 있었던 모세, 여러분 그 자리는 참 무겁고 힘든 자리였어요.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힘들게 했고, 그 다음에는 장로들이 힘들게 했고, 그리고 이제는 최측근이고 또 가족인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어렵게 합니다. 여러분, 모세가 견뎌낼 수 있었을까요? 우리도 바깥에서 이리 치이고 또 저리 치이다 보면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텨낼 수 있는 것은요, 돌아올 집이 있고 또 가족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부가 뭐 때문에 싸웁니까? 아니, 당신마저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비난한다 할지라도 가족만큼은 나를 보호해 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나를 지지해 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만 세상 가운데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찾아오고 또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가족을 통하여서 다시 힘을 얻고 또 회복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모세도 마찬가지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를 가장 힘들게 했던 것은요, 바로 내부에 있는 사람들이었죠. 모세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적은 외부의 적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야 하는 이스라엘 공동체였고 또 마지막 보루가 돼야 하는 가족이었습니다. 여러분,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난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구스 여자를 아내로 취한 것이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표면적인 것이었고 진짜 이유는 다른 데 있었죠. 바로 자리 다툼이었습니다. 2절입니다. 2절에 보시면 모세가 자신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다고 그들이 생각하게 되니까 참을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기브롯 핫다와와 탐욕을 부리다가 죽음의 무덤이 되었던 곳이 방금 전이었는데 또다시 또 다른 모양의 탐욕을 지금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미리암에게 피부병이 생기죠. 그것은 공동체에서 쫓겨나야 되는 일이었습니다. 아론은 그런 미리암을 보자마자 자신의 죄를 깨닫고 그 즉시 엎드리죠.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미리암에게만 이 피부병을 벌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본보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암과 아론을 그 즉시 죽이실 수 있었지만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에게 기회를 주신 것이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에게도 동일하게 경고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자리를 맡겨주십니다. 여러분, 그 자리는 높고 낮음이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좋고 또 나쁨이 있는 자리도 아닙니다. 그렇게 맡겨주신 자리에서 함께 연합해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라고 주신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각자의 자리에 세워주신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자리가 은혜의 자리임을 기억하시면서 언제나 주의 말씀을 붙들고 그 자리를 지켜내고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